지난 시간에 성경 말씀은 역사적 사실은 영적 사실을 드러내고 알기, 알게 하기 위한 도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역사 이야기는 들어도 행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행동으로 수행하라, 나타내 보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동으로 할 수 없는 것이 비밀로 되어 있습니다. 비밀이라는 것은 모르면 비밀이 되고 알면 비밀이 아닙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첫 비밀의 첫 번째는 예수님에 관한 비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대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예수님에 관한 첫 번째 비밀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천국에 관한 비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세 번째 비밀은 영혼 구원에 관한 비밀입니다. 이런 비밀들이 비유라는 문장으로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 속에 감추어진 비밀을 풀어야 하는데 이렇게 푸는 것을 구속사적 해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의 역사에 개입하시며 그들을 통해 메시아가 오시도록 하셨던 것이 구속사란 뜻입니다. 성경에 대한 구속사적인 해석은 성경의 가르침이자 성경의 구조이며 성경의 요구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고 이해할 수 있는 성경의 문자와 역사적 사실을 가지고는 성경에 기록된 비밀과 비유 문장을 해석할 수 없습니다. 성경의 문장 그대로 설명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경 속에 감추인 비밀과 비유의 실체를 찾아내지 못하면 소경과 같은 사람이 됩니다. 실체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설교는 모두 영적인 천국에 관한 말씀들입니다. 천국에 관한 말씀들을 직설적으로 말하면 인간 지식 수준으로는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사물과 인물을 사용하여 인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해 준 것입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입니다.
바울이 이 기사를 비유라고 하는 이유는 이 기사는 역사적으로 실존하는 사건이지만 이 기사를 받고 있는 우리는 구속사의 입장에서 보기 때문에 비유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비유법이라는 것은 표현하려는 다른 대상에 빗대어 나타내는 표현법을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비유하여 표현, 표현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말씀이 실체라고 하면 예수님과 영혼을 이야기하는데 먼 그림자 이야기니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림자는 가까이에서 보면 잘 보이지만 먼데 있는 그림자는 희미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창세기는 진짜 실체가 있으니까 세 종류를 찾아서 설명해야 합니다. 그 세 종류는 빛과 생명과 말씀이 실체입니다. 그렇다면 신약 복음서에도 원리가 다 나와 있습니다. 신약 복음서의 실체도 인격적으로서는 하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맏아들이시며 의인이시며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표현됩니다. 사물들은 소, 양, 반석, 길, 돌, 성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약에도 영적 실체가 나옵니다. 빛, 생명, 말씀이 실체입니다. 여기까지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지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세 가지 육신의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이 지시한 땅 가나안에 가서 정착하기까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어떻게 버리고 어떻게 죽이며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본문의 내용입니다. 욕심, 거짓, 살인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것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의 핵심 포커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아브라함이 변화되는 것도 중요한 문제이겠지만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문자적으로는 사실입니다. 본문을 왜 기록하셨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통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것과 또한 언약으로 맺으신 자녀와 그리고 후손들에게 하나님 자신의 뜻을 밝히시며 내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모델로 삼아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삶이 어떤 것이냐 하면 육적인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 삶입니다. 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의 뜻을 해석하려면 옛사람의 죄를 먼저 밝혀야 합니다. 옛사람의 죄가 뭐냐? 욕심, 거짓, 살인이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 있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본토는 욕심, 친척은 거짓, 아비집은 살인이라고 합니다. 욕심은 마귀가 땅 육체에 뿌려놓은 근본이고 거짓은 마귀가 영혼에 뿌려놓은 근본입니다. 영혼에 뿌려놓은 근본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연적인 세상에 속해 있음을 뜻합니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아래, 죄에 이끌리는 삶, 네 아비 사탄, 죄 아래 중력에 이끌림, 아래 방향으로 이끄는 중력으로 살고 있지 않느냐? 죄의 종이 되어 영적 우매함에 빠진 사람들이다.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나는 위에서 났으며 라는 말씀은 나는 은총에 이끌리는 삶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였습니다. 즉 마귀는 가인을 부추겨 아벨을 죽이게 했습니다. 진리에 서지 못하고 이는 마귀가 그 속에서 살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영역이라는 의미에서의 진리가 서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인간이 타락할 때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노골적으로 부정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마귀의 자식임을 보여줍니다. 욕심, 거짓, 살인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보여주실 땅이 어디겠습니까? 그 땅은 천국입니다. 천국으로 가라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보여줄 땅으로 들어가서 삼 년째 살다 보니까 기근이 닥쳤습니다. 이때 아브라함 나이 칠십팔 세였습니다. 여기에서 본문 십 절에 그 땅의 기근은 모든 상황의 기근이지만 근본적으로는 마음의 말씀이 없는 말씀의 기근을 말합니다. 창세기 전제로 본다면 아브라함은 아직 영적으로 어린아이입니다. 복의 근원과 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아브라함을 영적으로 어린아이다라고 말하니까 이상하게 들리십니까? 아브라함은 이때까지만 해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근이 닥칠 때 애굽에 내려간 것도 영이 너무 어리고 육신적인 생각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간 영적 실체는 세상 흑암 사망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천국에서 기근 욕심 때문에 애굽의 세상 흑암 사망으로 내려간 것입니다. 거기서 사실상 아브라함은 죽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마음과 그리고 아내 사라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다시 살려면, 살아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니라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드리겠습니다.